아, 이제 쇼미더머니 본선이나 방청은 보러 가지 않겠다. 거의 감금 상태였죠. 좀 그래도 좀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꾸미고 갔는데 너무 아까워요. 안녕하세요, 수진하라입니다. 저번 주 영상을 보셨나요? 저는 쇼미더머니 본선 1차 온라인 현장 평가단으로 다녀왔습니다. 제가 쇼미더머니에 갔다 온 소감을 후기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11월 9일에 쇼미 방청을 갔잖아요. 그때 날씨가 되게 추웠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다음에 이 시기쯤에 방청을 간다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옷을 입었잖아요. 이것보다는 훨씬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안에 두꺼운 니트랑 이렇게 양털 옷을 입었는데도 엄청 추웠어요. 그리고 제가 3시 반에 도착해서 줄을 섰잖아요. 저는 6번째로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30분쯤 지나서 4시쯤 핸드폰 카메라를 가리는 스티커를 줬기 때문에 저는 그 대기실 속 상황을 제 핸드폰 영상으로 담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후기 영상을 하는 겁니다. 줄을 다 서고 본인 확인 등 여러 계약서를 작성하고 4시 30분쯤에 저는 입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쇼미더머니 팔찌를 차고 입장을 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1-6번이라고 써있는데 저는 대기 순서가 6번이었어요. 6번째로 줄을 서서 이 팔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팔찌를 받은 뒤에 저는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 컨테이너 안에는 천막이 쳐 있었어요. 40명씩 들어갈 수 있게 해서 총 4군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60명 정도가 온라인 현장 평가단으로 선정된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개인 책상이랑 개인 의자랑 다 따로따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친구랑 같이 갔었는데도 따로따로 돼 있어서 한 명씩 따로 앉아서 어쨌든 친구랑 가도 떨어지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가도 혼자가 되고 둘이 가도 혼자가 되니까 혼자 신청해도 별로 외롭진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문자가 왔을 때는 준비물이 있었어요. 보조 배터리랑 충전기를 가져오라고 했는데 제가 가는 길이 멀다 보니까 핸드폰을 많이 쓰니까 보조 배터리도 계속 사용하니까 벌써 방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스태프들한테 제가 보조 배터리도 다 써버렸는데 어떻게 시청을 할까요? 했더니 거기서 무료로 보조 배터리를 빌려주셨어요. 그리고 거기 도착했을 때가 한 5시 정도가 됐던 것 같은데 시간이 좀 지나서 투표를 할 수 있는 리모컨을 나눠줬어요.
이거 리모컨을 받자마자 우와, 내가 이제 투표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나서 개인 테이블에 적혀있는 와이파이가 있었는데 그 와이파이에 연결해서 개별 문자로 전송받은 줌 링크로 들어오라고 했어요. 그 대기실 속 안에 들어갈 때는 앞에 큰 모니터가 있었어요. 그 평상시 쇼미더머니를 봤을 때 대기자분들이 모니터로 봤을 때 그 화면 있잖아요. 그게 제 바로 앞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보는 줄 알았는데 핸드폰으로 줌 링크에 들어가라고 해서 아, 이걸로 보나? 생각을 했죠. 제가 3시 반부터 대기를 했잖아요. 근데 너무 대기 시간이 길다 보니까 지루한 거예요. 그리고 언제 시작하는지도 안 말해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해서 다들 스태프들한테 물어봤어요. 저 혹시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 거죠? 했더니 한 8시에 시작해서 10시에 끝날 거다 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 다행히 집은 잘 가겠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8시가 다 됐는데도 아무런 시작한다는 말도 없이 계속 대기 중인 상태인 거예요. 저는 3시 반부터 8시까지 계속 기다렸죠. 점심에 친구를 만나서 김밥을 먹은 게 끝이랍니다. 그래서 되게 배고팠어요. 저는 그래도 명색에 엠넷이니까 물이라도 주던지 밥이라도 주던지 아니면 이거 둘 다 못하면은 밥 먹을 시간이라도 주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만 셋 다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실망했어요. 밥이라도 줄 줄 알았는데 밥도 안 주고 물도 안 주고 나가지도 못하고, 한번 들어가면 촬영이 끝날 때까지 나가기 힘들다고 해서 나가지도 못했어요. 거의 감금 상태였죠. 저는 너무 배고파서 밖에 너무 나가고 싶은데 나갈 수도 없고, 근데 스태프들은 막 샌드위치나 이런 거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물도 있고 아메리카노도 있고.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받으니까 너무 배고팠고, 저는 솔직히 배고파서 나가고 싶었어요. 나가고 싶어서 눈치를 보다가 그 주변에도 사람들이 나갔는데 한 10분 후에 다시 들어왔던 거를 목격해서 나가지 않았고 그냥 계속 버텼어요. 아, 그리고 거기서 개인 테이블에 적힌 와이파이를 쓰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와이파이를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들어가니까 버퍼링이 엄청 심해진 거예요. 그 줌 링크에 들어가서도 막 TV 화면이 끊기고 버퍼링도 심하고, 그리고 저는 에어팟을 들고 가서 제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그런 거 안 들고 온 사람들은 그냥 스피커로 듣잖아요. 핸드폰 스피커. 거기 40명끼리 같이 있는데 다 스피커를 틀으니까 버퍼링도 심하니까 막 돌림 노래처럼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버퍼링도 나오고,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공연을 보지? 아, 이건 아니야. 이거 내가 원하는 쇼미더머니 방청이 아니야. 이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8시 조금 넘어서 와이파이를 재부팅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다들 와이파이를 잠깐 끄고 조금 후에 다시 들어가 주세요 했는데도 또 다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니까 계속 버퍼링이 생기고 제대로 네트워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쯤에 스태프들이
혹시 데이터를 쓰실 수 있는 사람들은 데이터 쓰기를 부탁드립니다 해서 다들 데이터로 바꿨었어요.
그리고 원래 8시에 시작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8시가 넘었는데도 시작을 안 하는 거예요.
래퍼들이 완벽한 본선 공연을 위해 리허설을 열심히 하고 있어서 delay가 계속된다, 양해 좀 구해달라, 죄송하다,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기다렸죠.
여기서 제가 느낀 생각은 이게 공짜잖아요. 공짜니까 제가 그 연습하는 분들의 시간에 맞춰서 delay 되는 환경까지 다 생각해서 나도 공연을 보고 싶은 사람들은 공짜로 이렇게 봐라 해서 이게 공짜인 것 같아요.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돈을 내고 보는 거니까 사람들이 리허설도 저희가 딱 8시에 시작하기로 했으면은 8시에 시작하잖아요. 그 전까지 연습을 마치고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닌 거죠. 그냥 delay 되면 delay 되는 대로 우리는 계속 기다려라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일단 배고픈 상태고 계속 계속 3시 반부터 기다렸으니까 너무 기다리기 싫은 거예요. 시간도 잘 안 가고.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때 제일 후회가 됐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아, 이제 쇼미더머니 본선이나 방청은 보러 가지 않겠다. 이렇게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요.
줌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라고 했잖아요. 거기서는 채팅방이 있었는데 거기서 막 서로,
배고프다, 언제 끝나냐, 자기 집은 부산인데 언제쯤 끝나냐, 집은 갈 수 있냐, 이런 말도 많아서 그때 좀 웃고 넘겼습니다. 그것 때문에 웃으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덕분에.
그리고 거기서는 제가 카메라에 나올 줄 알았거든요. 살짝이라도 이렇게 카메라가 돌아가면서 본선을 관람하는 시청자 중 한 명 막 이런 식으로 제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라 거기서도 막 줌 링크를 통해서 핸드폰 막 영상통화로 하는 듯이 뒤에서 엄청 사람들 얼굴 많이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나와서,
솔직히 화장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모자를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 못 알아볼 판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럴 바에는 화장도 안 해도 될 것 같고 옷도 예쁘게 안 꾸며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제가 다시 가게 된다면 화장도 안 할 것 같고 그냥 대충 갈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처음 가서 기대감이 높아서 좀 그래도 좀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꾸미고 갔는데 너무 아까워요.
그리고 또 시작하기 전에 저희의 박수 소리를 따야 된다고 해서 박수 소리를 있는 힘껏 기대에 찬 박수 소리 있잖아요. 막 와! 이렇게 이런 박수 소리도 땄어요.
그리고 이제 공연이 시작되면서 제가 실망한 점이 하나 더 있는 게,
본선에 누가 공연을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걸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딱 공연에 나오는 사람을 보고 와, 얘가 나왔구나, 와 이렇게 막 놀랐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막 거기 스태프들이 누구누구 씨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서 다 벌써 스포를 해버려서 아, 이 사람이 나오는구나 했죠.
그래도 막상 공연을 보니까 재밌었어요.
비록 모니터로 봤지만.
근데 이게 모니터로 보는 게 집에서 TV로 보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리고 사람들도 여럿이 있으니까 내가 이 사람이 너무 좋아도 완전 막 이렇게 즐기지도 못하겠고 그냥 즐기는 척 이렇게 살짝 살짝씩 있었죠.
그리고 저는 보고 싶었던 래퍼들이 많았는데 일단 원슈타인님이 제일 보고 싶었고, 다음은 머쉬베놈님 랩하는 모습이 이번엔 또 어떤 식으로 나올까 궁금했어요. 그리고 가오가이님도 있었고 등등 되게 많았고, 그리고 특히 저는 프로듀서님도 되게 많이 보고 싶었거든요.
비와이님, 기리보이님, 코드쿤스트님의 음악 막 이런 거 등등 되게 많이 보고 싶었는데
프로듀서 분들 한 명도 못 봤다는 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 방송을 보면은 공연하는 옆쪽에 프로듀서님들이 있었는데 제가 본 건 본선이잖아요. 본선이니까 프로듀서님들이 다 대기실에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도 못 봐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리고 공연이 다 끝나고 저희는 투표를 했잖아요. 투표 결과를 사람들이 되게 많이 저한테 물어봤는데 저도 사실 투표 결과를 몰랐어요. 거기서도 저희는 투표만 하고 결과는 본방송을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하고 저희는 갔거든요. 이렇게 끝! 그리고 그때 끝나고 나온 시간이 12시 반 정도였어요. 나오자마자 밖은 엄청 깜깜했고 카메라가 되게 많았어요. 막 저희 온라인 평가단 취재하는 거 있잖아요. 인터뷰 따는 거 그거 하려고 인터뷰 좀 해주세요 막 그랬는데 저 너무 추워가지고 아, 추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후회하는 거 그냥 인터뷰 할 걸 그랬어요. 괜히 화장도 했는데 그 인터뷰라도 했었으면은 그래도 뭔가 화장한 게 의미는 있지 않았을까 해서 그거 하나 딱 후회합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쇼미더머니 온라인 현장 평가단의 후기였습니다. 오늘도 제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